자, 오늘 선물 이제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게 꼭 필요할 거였거든요. 그래서 살려보고 했었는데, 이야, 기가 막히게 아주.
저 안에 없는 거를 내가 싹 보고 수거하러 왔어. 수거, 수거. 오랜만에 듣는다. 수거.
아, 수고하면은 또 인천 앞바다에 갈 수도 있슈.
이렇게 끼는 거 맞는 건가?
네, 수고.
거꾸로 끼는 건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자연 가운데 또 아름다운 이 보금자리에 함께 모여서 우리가 사랑의 식탁을 나누게 하여 주시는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공간을 아름답게 꾸미는 만큼 그 삶이 더욱더 풍요롭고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더 깊은 사랑의 친목이 나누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건너방 사랑방이 아니고요. 아, 아우, 좋으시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아, 여기 살구도 있고. 아유, <laughs> 참.
얼른 들어오세요.
예, 예.
저쪽보다 여기가 훨씬 재미있어요.
저기도 재미있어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저기 들어가고, 저 보이, 당사자. 자, 찍습니다.
또 찍는데, 또 찍는데, 또 찍는데 또.
한 방 더. 아이, 당사자가 안 찍으면 어떡해. 얼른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김영식 교우님.
대충 찍어요. 장로님 빨리 나오세요.
얼른 나오세요.
또 찍는데요.
잠깐만요.
이렇게까지 사진에 목숨을 걸어야 돼?
아, 예. 이게 10년 뒤에 보니까 좋더라고요.
선생님이 올리신 보니까 참 10년 전인데, 아, 선생님이 엄청 젊으셨네.
얼른 나오세요. 사모님도 나오세요.
초등학교 6학년 같아요.
아, 오늘 저녁 그러면 이제 가서 이제 전장님이 쏘시는 거예요?
예, 저녁은 제가 쏩니다, 그러면.
나오세요, 나오세요. 여기 보세요. 예, 앞에 나오세요. 가립니다. 두 분 안 지켜요. 앞으로 나오세요.
대기, 대기.
예. 대기하고 있습니다. 대기할 때도 찍고 있습니다. 예. 잘 나옵니다.
나 너무 뺏긴 것 같아.
예, 가까이서도 찍겠습니다. 잠깐만 더 찍는 김에 여러 장 찍습니다.